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곱에 대한 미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가정을 해줘야 될 게 뭐냐면은 함수 f와 g가 미분 가능하다라고 가정을 해주도록 하죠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 할 거냐면 fx 곱하기 gx에 대한 도함수 prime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저희가 어떻게 써줄 수 있냐면요. limit하고요. 델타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 델타 x 분의 그 다음에 이제는 f의 x 플러스 델타 x 곱하기 g의 x 플러스 델타 x, 그 다음에 정의에 의해서 마이너스 fx 곱하기 gx로 저희가 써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요거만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미분을 해줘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여기에 추가해 줄 건 뭐냐면요. 요런 걸 추가를 해줄 겁니다. Fx 곱하기 g의 x 플러스 델타 x가 새로 나왔으면은 그냥 빼주면 되죠. 마이너스 fx 곱하기 g의 x 플러스 델타 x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얘는 이제 다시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limit에서 델타 x가 0으로 갈 때요. 여기는 델타 x가 나오고 분의 그 다음에 f의 x 플러스 델타 x 곱하기 g의 x 플러스 델타 x가 나오고 그 다음 마이너스 fx 곱하기 g의 x 플러스 델타 x가 하나 나오죠. 그 다음에 플러스 그리고요 fx 곱하기 g의 x 플러스 델타 x가 하나 나오고 마이너스 fx 곱하기 gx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거는 g의 x 플러스 델타 x로 묶고요. 뒤에 있는 거는 fx로 묶어내 주겠습니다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고 델타 x가 하나 나오고요. 그 다음에는 g의 x 플러스 델타 x로 묶어내면은 f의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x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fx 곱하기 g의 x 플러스 델타 x 그 다음 마이너스 gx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보면은 요렇게 이제 네, 도함수 미분계수를 한 점에 대한 미분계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그 다음에는 요거 같은 경우는 gx로 수렴을 하기 때문에요. 우리가 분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써줄 수 있냐면요. 이렇게 가능하죠. limit 해주고요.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, 네, 아, 델타 x가 아니라 g의 x 플러스 델타 x 하나 나오고 곱하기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 분의 그 다음에 f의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x, 그 다음에 플러스 하고요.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fx 하나 나오고 곱하기 똑같이 이렇게 하나가 나오게 되죠. 그 다음에 델타 x 분의 그 다음 g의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gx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gx 곱하기 f prime x 플러스 fx 곱하기 g prime x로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. 요게 함수의 곱의 미분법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